이거는 지금 제가 가위로 진짜 잘랐는데 이 다이소에서 파는 야간 공룡 퍼즐입니다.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이게 보기보다 정말 재밌습니다. 이게 요거는 이제 짜투리 다 버려야 되고, 조립은 뭐 쉬운 건 아닌데 보기에는 또 쉬워 보이는데 해보면 막상 해보면 이게 앞에 조립한 게가 또 두 번째 하면 이게 앞에 빠지고 이런다, 빠지고 이것도 다 그래요. 하다 보면 또 다시 또 빠지면 숫자 이거 차례를 또 몰라가 다시 또 저거 뒤에 그 뭐야 설계도입니까? 이게 이것도 봐야 되고, 이것도 완전 깨알같이 지금 이것도 영상에도 잘 안 나오잖아. 봐요. 번호가 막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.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가조립 한번 하고 다시 그 본드 처리했습니다. 본드는 접착제, 본드로 가면 안 되고 접착제. 요것도 다이소 가면 1,000원 주고 팝니다. 요거를 이제 미리 하나 조립하고 붙이고 조립하고 이래 그러다 보면 이제 이게 앞에서부터 마르고 가다 보면 이게 이제 이게 절대 안 빠지죠. 지금 거의 다 말랐는데 이 이름이 있습니다. 스테고사우루스. 아마 이것도 이제 육식 동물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난폭한 그런 종류이신데, 저도 공룡의 지식은 뭐 티라노사우루스 뭐 몇 가지 많은데, 야, 이거 해놓으니까 진짜 멋있네요. 일단 이거를 이제 조명을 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쁘게.